전 국민이 스타가 되는 그날까지 스타 중 스타, 킹 중의 킹, 스타킹! 이번 순서 말이죠.
네.
세계 기네스북을 점령한 중국의 상상을 초월하는 괴력남이 스타킹을 방문해 주시는데요. 입과 손의 힘으로 기네스북 기록을 휩쓸었다는 엄청난 괴력의 사나이가 스타킹을 방문해 주십니다.
더욱더 놀라운 건 이 대단한 세계적인 분에게 도전장을 내민 세계적인 그룹 누구야? 여러분 틴탑입니다. 오늘 근데 세요.
아마 아이돌 스타킹 대결을 보기 전에 야, 인간의 상식을 뒤엎는 결과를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겁니다.
네. 그냥 여러분이 아는 차력이 아닙니다.
네, 중국의 괴력남 큰 박수 말씀드립니다.
야!
뭐야, 바늘 아니야?
바늘입니다. 바늘이에요.
설마, 설마.
자세히 보세요. 바늘입니다.
저 바늘 왜? 바늘로 풍선 터뜨리기?
여러분, 풍선이 어디 있습니까?
뒤에 있죠? 뒤에 있어요.
유리 뒤에 있죠, 유리.
유리벽 뒤에 있습니다.
에휴, 아저씨 그만해요.
저 아크릴인데?
자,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
뒤에 조심하라고 저 뒤에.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들어봐, 들어봐, 들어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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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
뚫려, 뚫려, 지금 뚫리는 거야? 진짜 뚫리는 게 맞는 거예요.
여러분,
바늘을 던져서 유리 통과 후 풍선을 터뜨립니다.
이게 말이 돼, 이게?
자, 세 번째.
뭐 하나, 뭐 하나 이시야.
자, 귀를 모시고
자, 과연. 와! 와!
아, 저게 어떻게 뚫려?
와!
아, 저게 어떻게 뚫려?
와!
아, 이게 어떻게.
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마술의 빌려 뭐 유리가 아닙니다. 일반 유리입니다.
그냥 일반 유리예요.
예.
야, 저게 난 랩인 줄 알았어, 처음에.
자, 지금 틴탑이 놀라고 있거든요.
야, 풍선이 놀래서 터지는 건 아닌가요, 지금? 기합 소리에?
진짜 놀라운 겁니다. 진짜 상상이 안 됩니다.
야, 저게 어떻게 들어가지, 저게? 말이 돼?
예. 예.
야, 아, 오히려 인간적이다, 인간적이야.
어머, 저는 이게 더 인간적인 것 같아요. 이게
그리고 유리가 깨져서 전반적으로 그냥 깨지는 게 아니라 뚫려요, 유리가. 보세요, 다 구멍들을 보세요.
그야말로 관통하고 있습니다.
총알구멍 같아, 총알구멍.
관통이에요.
엄청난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자, 뚫렸어요. 여러분 뚫렸어요, 뚫렸어요.
여러분, 이게 여러분들 보시는 게 지금 마술이 아닙니다. 힘으로 스피드로 관통하는 겁니다.
야, 마술을 뛰어넘었어 지금.
와.
온 사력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 정말 우리 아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이!
온 힘을 모아서, 온 힘을 모아서
와이!
니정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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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정빵!
야! 자, 와이!
잠시만요.
대단합니다.
일단 의심 많은 우리 종민 씨
네.
예.
나가서 의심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
이게 가짜 유리인지.
아.
아이, 저도 한번 보고 싶어요.
재기 씨도 가서 한번 보시고 오세요.
안 돼요, 진짜. 와. 와, 이거 진짜 의심하면 기가 막잖아요.
네,
어머, 유리야, 유리.
구멍 보세요.
와!
구멍 보세요.
의심하면 또 유리야.
어머, 어머.
그냥 통과한 거예요.
그냥 유리예요.
아, 그러니까 바늘이 요게 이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뚫어서.
그렇죠.
와.
와. 아니, 유리도 뭐 그렇게 얇은 유리도 아니에요.
육안으로 식별하기 어렵기 때문에
제가 정말 보장하는데 정말 아무런 뭐 장치가 없습니다.
예.
예.
무시무시한 손의 힘. 다시 한번 여러분들 어떤 조작이나.